주역의 대가인 조영헌 교수는 아프고 힘들고 우환이 있거나 필요한 것이 있으면 누구나가 기대고 의지하려 한다. 그래서 알아봤더니 우리나라에도 기가 아주 센 곳이 세 곳이나 있더라. 나도 몸이 아파서 그곳에서 기도를 했는데 다 나을 수 있었다면서 호모사피엔스, 즉 우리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 합니다. 약육강식에서 벗어난 고등동물이기에 지혜롭게 사회생활을 함께 하지요. 그러나 그 삶 속에서는 항상 힘들고 외롭기 짝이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들은 뭔가 의지의 대상을 찾게 되는 나약한 인간이지요. 종교도 여기서부터 출발한 게 아닐까요? 그리스 신화를 읽어보면 서양에서 최고로 기도빨 센 곳이 바로 델피라고 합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은 자신의 나약함에서 벗어나려 델피에서 기도했었지요. 지금 이 시간에도 종교를 넘어 다양한 인종들이 델피를 찾아 심신의 안정을 꾀합니다. 가보면 그야말로 돌산입니다. 모든 산천에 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미국은 아리조나주 세도나의 붉은 바위산의 기가 어마어마하다 해서 많은 이들이 찾아갑니다. 바위에 앉아 명상을 하며 자신을 다독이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바위들 중간에 큰 교회가 있다는 것이 아이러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디일까요? 주역의 대가인 조영헌 교수는 아프고 힘들고 우환이 있거나 필요한 것이 있으면 누구나가 기대고 의지하려 한다. 그래서 알아봤더니 우리나라에도 기가 아주 센 곳이 세 곳이나 있더라. 나도 몸이 아파서 그곳에서 기도를 했는데 다 나을 수 있었다면서 종교를 넘어선 성지라고 언론에서 이야기했었습니다. 그중 한 곳인 운문사 사리암에 가보고자 합니다. 필자 또한 나약한 나 자신의 비빌 언덕을 찾기 위해 가봤었지요. 그럼 가볼까요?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쉽게 갈 수 있었으나 이제는 자가용으로 가야만 합니다. 먼저 지피에스를 통해 청도 운문댐 삼거리까지 갑니다. 운문 면사무소 쪽에서 댐 왼편으로는 경북 경산자인으로, 오른쪽은 운문사 가는 길입니다.
차로 약 십육 분 정도 들어가는데 평지라서 조금은 놀랄 것입니다. 맑고 푸른 청정댐 물을 보면 가슴이 시원해지지요. 오른쪽으로 갑자기 수많은 소나무 군락이 나타납니다. 똑바른 나무는 보이지 않고 아름드리의 구불구불한 소나무들은 사진작가들이 아주 좋아하는 곳이지요. 옛날 성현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산을 지키는 것은 구불구불하고 못생긴 나무란다. 곧고 잘생긴 나무들은 사람들이 모두 베어가 버려서. 생각에 깊이가 있는 말씀이었지요. 갑자기 오른쪽으로 큰 건물들이 나타납니다. 바로 운문사입니다. 수많은 건물들 때문에 보통 절이 아니구나 생각하실 겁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비구니의 수행 도량이어서 거의 삼분의 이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유명한 소나무를 한번 볼까요? 처진 소나무라고 하는데 대한민국의 천연기념물 제백팔십 호입니다. 소나무 숲 사이로 사리암 가는 팻말과 함께 길이 보입니다. 꼬불꼬불 경치를 즐기며 약 삼 분 정도 운전하면 큰 사리암 주차장이 나옵니다. 오른쪽 계곡은 청정 일급수 맑은 물이 우리를 경건하게 하지요. 주차장에서 사리암까지는 약 삼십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차를 세워두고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서 사리암 입구 팻말을 지나 시멘트 오르막길을 오릅니다. 시작부터 경사도가 만만치 않습니다만 계단이 아니라서 오를만 합니다. 약 십 분 시멘트 길을 올라가면 조그만 창고와 멋진 승용차가 보입니다. 아마 사리암 주지스님 차 아닐까요? 짐을 싣는 케이블카가 보이는데 사리암까지 연결되어 있겠지요. 경건한 마음으로 나의 욕심과 소원을 되뇌이며 한 계단 한 계단 깔딱 고개를 오릅니다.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약 십 분 정도 올라가다 보니 옹달샘이 있군요. 쪽박으로 꿀맛 같은 시원한 물 한 잔. 다시 힘을 내서 한 계단 한 계단 도전을 합니다. 십 분쯤 더 지나자 머리 위로 저 멀리 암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급경사의 계단을 헉헉거리면서 올라가는데 첫 번째 우측으로 보이는 건물이 바로 공양간입니다.
조금 더 계단을 올라가니 사리암 연역이 정면으로 보이고 오른쪽으로는 드디어 관음전이 보입니다. 그 뒤로 사리굴이 있는데 당연히 유명한 전설이 있습니다. 사리굴은 살고 있는 사람만큼의 쌀이 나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많은 쌀이 나오게 하려고 욕심을 부려 구멍을 넓힌 후부터는 쌀이 나오지 않고 물이 나왔답니다. 방석을 펴고 경건한 마음으로 여러 생각과 함께 절을 시작합니다. 가족이 편안하게 해 주십시오. 쌍둥이를 임신한 나의 여자가 순산하게 해 주십시오. 늦게 공부하는 그놈이 빨리 학위를 따게 해 주십시오. 무릎 관절이 아파서 열한 번 절하고는 일어났습니다. 관음전에서 세 번 절, 천태각에서 합장을 하고 다음 사람들을 위해 자리를 비켜주었습니다. 공양미 위에 써 있는 글귀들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번 송사건 꼭 이기게 해 주십시오. 식당 장사 대박나게 해 주십시오. 아들 병을 낫게 해 주십시오. 이번 고시에는 꼭 합격하게 해 주십시오 등등 나의 상상 이상의 소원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세 번 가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해우소에 들렀다가 너무나 멋진 경치에 취해 가까운 벤치에서 망중한을 한참 동안 즐겼습니다. 나는 누구이며 어디서 왔는가라는 물음에 대한 해답을 생각하면서 오늘은 사리암을 방문해 봤습니다. 남해 보리암과 설악산 봉정암 가는 길도 곧 만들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다음 편 폼생폼사의 끝판왕 춘성스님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